아무것도 없는데? 나 아무것도 없어. 뭐야? 왜 저쪽 부분만 찾아져 있어? 우와, 일로 와봐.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빨리 열어보자.
잠깐만 잠깐만. 야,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안녕하세요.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처음 보여드릴 컨텐츠입니다. 바로 오늘은
게임을 해볼 겁니다.
자, 요즘 평이 되게 좋고 옛날 게임이 많이 모여있다고 하는 월광보합
레볼루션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 게임을 저희가 바로 해볼 건데요. 그럼 두말하면 잔소리죠. 바로 게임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야호!
야호!
Go go!
Go!
엄마 아빠는 설거지 내기를 한다고 합니다. 엄마를 읽어, 응원하실 거면 구독을, 아빠를 응원하실 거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대결 시작합니다. 캐릭터를 고르는군요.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똑같은 캐릭터?
아니에요. 어우, 정말 세네요. 세나로 싸울 것 같습니다.
엄마 노란색. 엄마 노란색 머리.
무슨 일입니까?
엄마 응원해줘.
굉장히 강, 강력한 자세로
엄마 응원해줘.
정말, 정말 지금 아주 치열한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설거지 안 하고 싶어. 설거지 안 하고 싶어. 방금 내가 했잖아. 아, 아니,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점프, 점프해야지.
아이.
아디오스, 아디오스.
아하.
와, 진짜, 오.
정말, 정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아, 노란머리 엄마 선수 한 대 쓰러졌습니다.
자,
설거지 결국 하는 걸까요? 하지만 라운드 이초가 남았습니다.
아닙니다. 여기에서 저 노란색 머리가 이긴다면 아빠가 하는 것입니다.
오, 분신술 모임! 오, 근데
어쩌다 어쩌다 모르다가 분신술이 된 지원이.
설거지, 설거지 하기 싫어, 설거지 하기 싫어, 설거지 하기 싫어!
아침에 내가 했잖아.
한바탕 웃음을 터뜨립니다.
나 지금 이 악 물었어. 아니 저 아도가 너무 싫어. 너 진짜.
어때?
<laughs> 너 진짜.
그릇 짱짱맨 지연이?
빵. 아니 진짜.
몇 대만 더 맞으면 쓰러질 것 같은데, 아빠?
왜, 왜 안 떠?
우와! 진짜 마카마카야. 아!
예!
아,
우와!
아!
진짜.
아!
자, 일 대 일입니다. 이번엔 누 이번에 이번에 누가 이기나 어, 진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과연 설거지에 우와!
오!
더 해도 되네?
점프해서 피해야 돼요, 저건. 엄마 그거 볼 같은 거 나오면 그거 점프해가지고 위에서 타이밍 맞춰서 뛰면 돼.
저거 좀 느리게 오니까.
어, 왜 안 가지지? 아,
아니 점프 점프. 정통으로 맞았어?
아이.
주먹 휘두르기. 내가 설거지 안 할 거야, 의 주먹. 어?
아.
갑자기 속차기?
설거지 못하겠다!
와, 이거 뭐야?
설거지 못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설거지는 아빠입니다.
아빠입니다! 아빠!
오, 예. 아, 완전 정통으로 맞았네. 가까이 못 오죠? 잠깐만 와봐, 잠깐만 와봐. 어, 날아가기, 날아가기. 아, 이 캐릭터 약하네. 뭐야?
아, 아이씨.
네, 여기 있다. 플레이로 가겠습니다. 제가 마리오입니다. 제가 근데 실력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여기서 버섯이 나오거든요. 해봤어요, 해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 눌러주면 돼요. 오이씨. 아, 잠깐만. 저 먹어야 돼요. 동전 나오거든요. 여기서 버섯 나와서 키 커져요. 그냥 원래 하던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아, 잠깐만. 이러면 이렇게 벽돌 부술 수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도 가능합니다. 벽 지나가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친구 다 없애주고요. 여기까지는 제가 많이 해봐서 아는데, 오! 오! 원래 통과 잘 못하는 구역인데 통과했어. 어떤 일이지? 여기서 이제 one stage를 통과하게 됩니다. 이렇게 저걸 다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버섯 기다리고 있죠? 아! 키 작아졌어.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거북이 나오면은 죽여줘야 돼. 한 마리 죽여. 못 죽였네, 한 마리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버섯 나오거든요. 아래로 내려가지고 또 버섯 나와요. 아! 여기서 걸리면 이렇게 아웃됩니다. 그럼 바로 우연히 시작이고, 우연히 지금 하고 계신 화면 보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오면 바로 짓밟아 주지 않고 우연히 그냥 하네요. 저 키 커져야 돼. 여기서 많이 살려면 키 커져야 돼. 벽 같은 것도 부술 수 있고 그래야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버섯이 알아서 오니까 여기 스테이지는 정말 편해요. 알아서 그냥 가요. 그냥 점스 점스 잘하네요. 야, 저 거북이 어려운데 저거 깨다니. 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투명한 상태에서 애들이 공격을 안 합니다.
안돼. 오.
어? 어, 우연치. 저기서 우연이가 많이 죽었어요. 저기서 가만히 있어. 그 다음에 가면서 점프. 그렇지. 어, 너무 잘하는데요? 잠깐만, 너무 잘하는데요? 저 진짜 우와, 잘한다. 야, 제가 근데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무당탕당 그냥 하는 거예요. 재미로. 오, 잠깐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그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